경상북도는 동물등록 활성화를 위해 칠월에서 팔월 두 달간 동물등록 자진신고 기간을 운영하고 있으며 칠월에만 팔천오백사십이 마리가 등록하는 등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이는 도내 이천십팔 년 월평균 등록 마리수의 이십 배에 달하는 수준으로 팔월 중에도 신규 등록이 대폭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동물 등록제는 주택과 준주택에서 기르거나 그 외의 장소에서 반려의 목적으로 기르는 삼 개월령 이상의 개는 의무적인 등록 대상이며, 시군 동물 등록 대행기관을 통해 내 외장형 무선 식별 장치 및 인식표 방식 중 소유자가 원하는 방식으로 등록이 가능합니다. 경상북도는 자진 신고 기간 중에는 동물 등록을 하거나 등록 동물의 변경 시 동물보호법에 따른 과태료가 면제되고, 기간이 종료된 후 구월 중 전국적인 지도 단속이 실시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동물 미등록 시에는 일 차 이십만 원, 이 차 사십만 원, 삼 차 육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. 지금까지 세명일보티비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.